안녕하세요. 세브란스 병원 정신건강의, 아니, 세브란스 병원 정신건강의학과가 아니고요. 이제는 건강의학과 남궁기 교수고요. 세브란스 헬스체크업 원장을 맡아서 여러분들 건강검진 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남궁 사장님, 손녀가 있으시잖아요.
네. 네.
근데 자식들이 결혼하고 손주가 생기면 예쁘니까.
예뻐.
응, 예뻐.
예.
그래서 좀 이렇게 몇 번 봐줬어.
네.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매일 있네.
아, 아, 아.
<laughs> 애가 매일 있네. 어느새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얘를 키우고 있는 상황이 됐어요.
네, 네.
주변에서 이런 말을 해요. 처음부터 봐주지 말았어야 한다.
아, 아, 아.
시작하면 끝이 없다. 손주 봐주는 거 이거 진짜 처음부터 하지 말아야 할까요?
제가요, 요새는 진료를 그렇게 본격적으로 안 하고 있지만 세브란스 정신과에서 진료를 많이 할 때 의외로 손녀, 손자 보는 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꽤 있었어요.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특징이 뭐냐면, 어, 그러면 너무 힘드시면 불안증 약도 좀 드시고 한 달 있다 오세요. 선생님, 저 일주일 있다 오면 안 될까요? 왜요? 아니, 여기 오는 동안이라도 좀 벗어나려고요.
아, 애기를 안 보니까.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러면 이게 안 봐주는 게 답이냐, 봐주는 게 답이냐. 근데 이게 우리 냉정하게 따져보면 있잖아요. 이게 선택일 수도 있고 필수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경제적 능력이 전혀 없어. 근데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가 나가서 벌어서 같이 먹고 살아. 그럼 내가 일하는 것 대신에 애를 보는 게 나의 일이에요. 그럼 힘들어. 근데 돈을 벌어서 일을 하는 건 당연히 힘들지 않나? 자식도 며느리도 나가서 일할 때 힘들 거 아니야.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먹고 살 거 충분히 있어. 그리고 자식도 충분히 먹고 살 거 있어. 그러면 자식 부부가 일을 나간다 할 때 그 애를 내가 봐준다는 건 나의 선택이에요. 남의 손에 안 맡기고 내 손으로 보고 싶으면 내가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아들이 어떤 방법을 쓰겠죠. 뭐 사람을 구하든지 능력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나는 경제적인 능력이 있는데 우리 아들은 사람을 쓸 만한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 그러면 선택을 해야죠. 굶어 죽든 말든 나는 모르겠다 할 수도 있고, 그게 꼭 나쁜 건 아니야. 아니면은 우리 자식들 벌어먹으라고 하니까 힘들어도 내가 케어를 해야 되겠다 하든지, 아니면 걔네가 돌봐주는 사람을 쓸 돈을 좀 서포트 해주든지.
음...
그래서 자기가 선택을 해야지. 근데 그거를 선택을 안 하고 괴롭다, 또 선택의 여지가 없는데 나만 괴롭다 라고 생각하면 괴로워지는 거지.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보통은 이제 손주를 봐주면 약간의 비용을 들이게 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런 거에 대한 말이 없이 그냥 봐주고 있는 경우.
어,
애들도 <laughs> 줄 생각이 없어 보이고 내 손주 보는 건데 말을 꺼내기도 애매하고 이런 상황.
어, 어. 그러니까
<laughs> 화내지 마시고요.
막 올라와, 올라오고, 지금 올라와, 올라오는데. 아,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나의 불쾌감을 없애기 위해서는 내가 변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내가 거기에 대한 대우, 일종의 약간의 대가를 못 받는 게 화가 나. 내가 불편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걔가 알아서 나의 불편함을 풀어주길 바라고만 있어.
음,
그거 안 풀린다고 내가 계속 얘기하는 거잖아. 유튜브 내내.
네.
일 년 넘게 이 년을. 그건 절대로 안 바뀌어요. 그럼 내가 애들한테 그 얘기를 하는 게 불편해. 그렇지만 큰 불편을 없애기 위해서 그거를 코스트를 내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럼 애한테 얘기를 해야지. 나도 나가서 뭐 용돈 써야 되는데 너네도 돈을 버니까 내가 뭐 아줌마 쓰는 것만큼은 아니지만 뭐 구체적으로 나한테 뭐 몇십만 원이라도 나한테 좀 줬으면 내가 참 좋겠다. 내용은 단호하게, 태도는 공손하게. 음. 그래서 풀어야지. 근데 그거를 보통 사람들은 알아서 주겠지, 알아서 주겠지, 알아서 주겠지, 알아서 주겠지, 일 년이 지났어. 저 나쁜 놈들.
<laughs> 이놈 새끼.
어? 어, 이런 새끼들 막 이렇게 해줘도 공도 없고 막 그, 그럼 병이 생기는 거예요. 설령 못 받더라도 말을 하면, 아빠 내가 적금을 세게 들어와서 지금 돈을 못 주는데 그래도 엄마 아빠 덕에 내가 돈 모으고 있는 거 아니까 내가 이거 적금만 끝나면 그때는 뭐 어찌고 뭐 어쩌고 그러면 있잖아. 내가 한 게 생색이 나잖아요. 그럼 기분이 그렇게 꿀꿀하진 않다니까?
어.
어, 그런 걸 통해서 불편하면 내가 액션을 취해야 돼, 먼저. 걔는 안 불편하니까 액션을 안 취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부모가 맨날 인상을 팍 쓰고 있어야 봐주는데. 근데 자식이야, 이제 내가 자식이야. 아, 왜 나갈 때마다 인상 쓰고 있어? 나 불편해 죽겠어. 그러면 자식이 바뀌어야 돼. 엄마 왜 인상 쓰세요? 뭐 내가 애 봐줘서 태도 안 나고. 아 그래 엄마 내가 참 생각 못했네. 내가 진짜 엄마 미안해서 용돈 좀 드릴게. 나 돈 필요 없어. 에이 그래도 드릴게. 이렇게 하면서 해결이 되는 거지. 그냥 기대한다. 그거는 해결이 안 돼. 남이 바뀌어서 내가 행복해질 수는 없어요. 절대로. 모든 게 그래. 모든 게.
어쨌든 그럼 이 서로 이제 비용을 조금 들이고 하더라도 아이를 보다 보면 의도치 않은 사고 같은 게 일어날 수 있잖아. 애가 감기에 걸릴 수도 있고 어디 이렇게 꿍 할 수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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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시부모가 내 자식을 보면서 하는 행동이 마음에 안 들면 간단히 안 맡겨야 돼. 그 다음에 내가 맡길 수밖에 없으면 말을 하면 안 돼. 우리 시부모가 바뀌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애를 케어해 줄 거라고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애가 텔레비 보면 안 돼. 그럼 걔는 안 보면 좋은데 내가 걔를 보려면 나도 하루 종일 텔레비 보면 안 돼. 그래서 며느리가 나한테 애기를 맡기려면 애기가 텔레비 보는 거에 대해서 말을 하면 안 돼. 그게 정 싫으면 그럼 애 안 맡겨야지. 지가 애기 없고 가서 헬스클럽 가서 운동하고 와야지. 애기 없고. 그 운동 잘 될 거야. 스쿼트에다가 십 킬로그램 얹으니까.
어, 그렇게 선택을 해야지. 애기도 테레비를 안 보고 나도 홀가분하게 운동 갔다 오고 그런 건 없어 세상에.
아니 근데 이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그걸 알아도 괜히 애기 감기 걸리고 어디 이렇게 멍이라도 들고 하면 괜히 막 미안해 하시고
미안해야지. 그거는 당연히 미안해 하는데 걔 엄마 아빠의 리액션에 의해서 많이 결정이 된다니까. 근데 그런데 인상 팍 쓰고 말을 안 해도 이러고 있으면 미안하고, 미안함의 뒤에는 항상 뭐가 있다 그랬어요? 분노가 생긴다니까. 화가 나지. 화딱지가 나지. 나는 열빠지게 봤는데 공도 없이 걔 뭐 머리 한번 쪘다고. 그러면 그런 생색을 애를 맡기는 이상은 내면 안 되지. 그게 매너지, 매너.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애를 보기 시작하면 내가 우리 손녀를 보다 보니까 애한테서 삼십 초를 눈을 띄면 무슨 일이 벌어지더라고. 어떨 때 이제 집사람이 뭐 잠깐 마트에 뭐 금방 뭐 기저귀 사갖고 온다고 삼십 분만 보라 그러는데도 소변 보고 올 시간이 없더라고. 어쩌면 삼십 초 만에 볼 수도 있는데.
울어요.
우는 것도 우는 거고 절대로 열어야지 말아야 될 서랍을 열어서 거기서 뭘 꺼내. 정말 애를 안고 앉아서 오줌 넣어야 되겠더라고.
맞아, 맞아.
하루 종일 보면 이십사 시간을 몰빵을 해야 되더라고, 애한테. 그래서 돌아버리겠더라고요.
음,
하다못해 텔레마케팅을 해도 오십 분 하고 십 분 쉬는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없는 게 숨을 막히게 하는 것 같아, 애를 보는 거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그 감사? 그거를 자식들이 꼭 표해야 될 거라고 생각해. 그런 데 대해서는요. 그리고 부모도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표현을 하셔야 되고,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정말 힘들더라고요, 애 보는 거는. 이십, 삼십 대가 애 보는 거하고 육십 대가 애 보는 거는 신체적으로도 차이가 많이 나. 내가 여태까지는 부모가 참아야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며느리한테 음식을 많이 싸주고 뭐를 해주고 뭐를 해주는 게 과연 그 사람이 원하는 거냐를 생각을 해야 돼요. 부모가 컨셉을 조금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
애 문제에 있어서는 자식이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한테 감사 표시를, 그게 꼭 돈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생각하는 거 곱하기 십만큼 해야 될 것 같아. 그게 그만큼 힘들어. 내 새끼는 좀 어디가 부닥치고 그래도 그냥 속으로 내 선에서 끝났잖아.
그치, 그치, 그쵸.
근데 얘는 나도 화나는 데다가 막 미안한 사람도 있고, 내 아이가 어떻게 헤딩해갖고 멍들면은 누구한테 미안한 사람은 없잖아.
아, 그럼.
나 혼자 화나지만.
음,
근데 이거는 너무 여러 가지가 걸려.
아.
손자가 어디 가서 헤딩하면.
어떤 감사를 하면 손녀를 안고 화장실에 가신 거 보상이 될까요?
아니 그러니까 돈도 중요하죠. 근데 나는 이제 돈은 중요하지 않은데, 예를 들어서 그 뭐 말이라도 애들이 어 어떻게 우리보다 할머니 할아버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그런 거 있잖아.
아,
우리 며느리가 했는지 우리 와이프가 했는지 모르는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소리를 제일 먼저 배웠어.
어머.
엄마 소리는 안 하는데 할아버지, 내가 누구냐고 할아버지라 그래.
아, 진짜요?
어, 엄청 즐겁긴 해. 걔가 그럴 때마다. 그리고 우리 애기가 우리 와이프를 보면 막 자지러져, 안아달라고. 근데 우리 와이프 허리 아프다 그러면서 걔가 그러는 걸 엄청 좋아해. 엄마 품에 있다가 할머니 보면 할머니한테 이렇게 넘어오려고 그러는 거를 엄청 즐긴다니까, 실제로. 말은 허리 아프다 그러면서. 몰라, 이거 방송 보면 아니라고 그럴지 모르지만 내가 보기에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힘들어서 내가 후회스럽고 내가 왜 이럴지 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자식한테 얘기하세요. 단호하게, 그렇지만 공손하게. 예를 들어서 뭐 딜을 하는 거지. 몇 시서부터 몇 시까지는 내가 좀 운동도 하고 쉬어야 되니까 요거는 너네가 좀 피곤하더라도 너네가 봤으면 좋겠다라든지, 며느리한테는 아들한테. 그래서 나는 우리 손녀 보는 게 너무 행복하고 이쁜데도 불구하고 나도 운동도 하고 화장실도 가고 그러고 해야 되니까 뭐 두 시간은 너네가 좀 더 봤으면 좋겠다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돈이 들더라도 뭐 오전에 가는 유아원 같은데 보내자든지, 그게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아들이나 며느리가 엄마 진짜 미안한데 내가 돈이 없어서, 아니면 내가 시간이 없어서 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말을 들으면 그런 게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니까.
음, 음, 음.
제일 중요한 거는 말하냐 안 하냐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말을 할 때 내용은 정확하게, 태도는 온순 공손하게, 화를 내지 말라는 거지. 야, 애 맡겨놓고 어떻게 거들떠도 안 보냐?
아,
그거는 싸우자는 소리거든. 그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악화시키는 거지. 딴 애들은 애를 안 낳는데 너네는 애를 낳아서 나한테 손주 보는 즐거움을 안겨서 너무 고마운데 요런 거는 불편하니 요거는 요렇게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거. 왜냐하면 나의 불편함은 내가 해결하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자식이, 보통 자식이라면 아, 뭐 그깟 거 갖고 힘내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 그런 자식 다 미안하고 있어. 근데 내 부모니까 그거를 생색을 안 낸 거지. 그게 만약에 옆집 아줌마가 걔한테 하면 아마 큰 절을 하루에 열 번 시켰을 거야 아마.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내가 정신과를 시작한 게 스물일곱 살에 시작을 했는데요. 이 년 동안은 결혼도 안 하고 아기도 없는 총각 상태에서 이제 했죠. 정신과 의사를 하면서. 그래도 그 이 년 사이에 많은 환자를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경험을 하지 않았어도 많은 공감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이 정도 슬플 거다 이렇게 했었는데 내가 공감이 안 되는 게 딱 두 가지가, 지금 나이가 들어 생각하니까 그때 내가 못 맞췄던 게 머릿속에서. 그게 뭐냐면 자식에 대한 애틋함은 해보지 않고는 공감이 잘 안 되더라고. 그게 무지 사랑스러울 거다라는 생각만 했지. 어떻게 그렇다고 자식한테 무슨 뭐 팔을 한쪽 잘라줄 수 있나? 사람들이 그렇게. 근데 진짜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자식은. 그쵸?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laughs> 공감을 못했던 게 뭐냐면, 애기 보는 게 얼마나 힘든지 <laughs> 내가 상상한 거 이상이더라고. 아니, 보람도 있고 행복해. 그게 없다는 건 아니야. 그 손자의 사랑과 손자에 대한 그 봤을 때 행복함을 상쇄하는 힘든 게 아니야. 이건 이거대로 있는 거야. 이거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 근데 이거는 이거대로 힘들어. 어. 그러니까 사람이 미치는 거예요. 이게 없어지면 힘들면 볼 이유가 없는 거야, 애를. 아니, 행복하지 않은데 왜 봐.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애 데리고 가잖아? 엄마가 와서? 아빠가 와서? 근데 삼십 분 지나면 또 안 오나? 그런다니까?
어...
그렇게 힘들었으면서도. 그리고 매일 봐도 새롭고 귀엽고.
매일 맡겨도 되나요?
근데 매일 힘들다니까?
이거는 자식들이 감사함을 아끼지 말고 표현하자.
음. 그렇지. 왜냐하면 자식도 공감을 내가 못했던 것처럼 못할 테니까. 우리 부모가 나만큼 힘들지 않겠지만 나보다 훨씬 힘들 수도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하고 미리 더 많은 감사를 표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